저 개가 있다. 저긴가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잘 찾아왔나요?
네, 잘 찾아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얘 물질한다 하던데?
아, 물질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지요.
오! 옥돌의 마스코트예요?
네, 맞아요.
네.
이름이 뭐예요?
귀요미요.
귀요미예요?
예.
귀요미, 귀요미.
얘 몇 살 됐어요, 얘?
4살 먹어가요.
4살.
네.
4살 돼가는구나. 남자네?
남자예요.
변봉아, 훈련사님 오셨어. 나와봐.
누가 있어요, 어머니?
네.
누구예요?
아들이요.
아, 아드님?
아들하고 손자.
아, 아들하고 손자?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TV에서 많이 보신 분이신데, 예준아 되게.
아, 뵙겠습니다.
네.
안녕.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되게 닮으셨네, 아빠하고.
이거 닮아야지요.
아유, 진짜, 야, 헷갈릴 정도인데?
동네에서 많이 그렇습니다.
아, 그죠?
네. 네.
앉으시죠. 우리 앉아서.
네.
어?
이렇게 앉으면 귀요미 앉아? 귀요미도.
<laughs> 와, 근데 여기 완전 완전 바다view네요. 완전 바다view.
아, 그렇죠.
전 영등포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선유도가 서울에도 있죠.
선유도가.
네, 여기도 선유도, 신선이 놀다 간 섬이라고 해서 선유도인데 전국에 많은 섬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여기 선유도는 좀 아기자기하니 그 풍경들이 보기가 좋아요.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놀러 오셔서 힐링을 많이 하신다. 네.
엄청 좋겠다.
<laughs> 귀요미가 더 좋지.
귀요미가 더 좋죠.
귀요미가 더 좋아요.
귀요미가 뛰어놀기가 좋잖아.
맞아. 근데 왜 바닷가에 키우는 개들은 다 풀어놓고 키우는 거예요? 난 그게 신기하더라.
그런 게요.
<laughs> 잘 모르셨죠?
<laughs> 푸는 개들만 오는가 봐요.
아, 그런가? 아니, 저 바닷가에는 다 강아지 풀어놓고 키우더라고. 그래서 애들이 사람 봐도 막 안기거나 막 귀여워해달라고도 안 하고 그냥 쿨해요.
<laughs> 그 관객들을 많이 봐서 그러나?
그러나 봐. 할아버니, 저 귀요미 장기가 있다는데 어떤 게 있어요?
장기가 많죠. 어쨌든 귀요미가 뭐도 하는 일이 돼. <laughs> 해삼을 잘 잡아서.
해삼?
응, 해삼을.
어떻게 잘, 저 바닷가에 들어가서요?
네, 해삼을 잘.
수영해서?
수영도 잘하지만은 그래도 다 들어갈 정도까지.
네.
귀요미 나름대로 잠수긴 하죠. 머리는 다 이렇게 빠지니까.
머리를 넣어요?
네, 머리를 넣어요.
오.
네.
숨도 길어요.
숨도 길어?
자, 해삼 한번 찾아보자. 가자, 해삼 찾자. 해삼 잘 찾아봐봐. 저 물속이랑 싹 찾아봐봐. 잘 봐봐. 구석구석 찾아봐봐. 구석구석. 아이고, 기억 찾아왔어요. 염아 가져와야지. 이리 와, 이리 와. 또 잡았어. 아, 또 잡았어, 또 잡았어.
<laughs> 신기하다. 그죠? 하는 거 봤어? 해삼 잡는 거?
네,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
네.
진짜 잘 잡어?
네, 엄청 잘 잡아요.
진짜?
네.
야, 그거 어떻게 찾냐? 나는 보고도 못 찾을 것 같은데.
서해안 쪽은 조수만 그 격차가 크잖아요.
그쵸? 예.
이게 물이 많이 빠지면 사리대라고 해요.
사리대.
예, 오늘 같은 날도 사리대인데, 예, 그러면 그 해삼들이 자기 있는 위치까지 물이 빠지거든요. 그럴 때 이제 해루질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잡다 보니 이제 따라서 하는 건지
네. 따라다니면서. 그걸 가지고 와요?
가지고 와요.
신기하네. 그거 쉽지 않은데. 저는 한 번도 훈련해 본 적 없는데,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배워야 되겠다. <laughs> 또 장기 또 뭐 있어요? 한번 또 보여주세요.
또?
옛날에 6살 때 여기 앞에서 같이 할아버지랑 저랑 귀요미가 킥보드 타고 제가 킥보드를 밀어줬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때 킥보드 타는 소리.
그랬어.